그 위로
자, 십이 번. 자, 찾아라. 뭐 있니?
나는
In the early.
어, 처음에 박스에 in the early 천팔백 년대라고 돼 있고요. 또
In other
In other
A 번에 in other words, over time 이렇게 돼 있습니다.
over time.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천팔백 년대 얘는 일단 소재 이렇게 되겠죠. 소재, 소재 이렇게 될 거고요. In other words는 in other words는 강조, 한 번 더 하는 거니까 강조. Over time은 시간의 경과인데, 시간의 경과인데 앞에 시간이 있었어요? 앞에 시간이 있었냐고?
네.
어, 있었잖아. 그러면 자, 봐봐. 시간의 부사구가 있고 또 시간의 부사구가 이렇게 등장을 했다면 에, 이게 예시가 될 수도 있지만 자, 두 개가 대립될 수도 있어요. 그럼 over time이 대조가 될 수도 있다. 대조. 일단 알고. 아, 일단 박스 위에 있는 걸 봐야 되고요. 박스에서 뭘 찾아야 돼요?
U.
자, 자, old하고 new. 그래서 new를 잡아놔야 되죠. new. New. 새로운 정보를 잡고 이 정보랑 같은 내용이 이제 어디로 연결되는지를 잡아야 돼. 아, 순서할 때, 순서할 때 어떻게?
동문사발.
어, 순서할 때, 자, 순서할 때 연대 동문 사발. 연대, 연대도 동문회 하면 사발식을 해요? 사발식이 뭐야?
사발을 싫다고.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내년에 열심히 하겠네. 아, 내년에. 그죠. 그러면 사발식 하면은 어떻게? 어, 안 먹는다고 얘기하고 빠져? 그냥 먹고 죽어?
어떡해요?
<laughs> 어?
어떡해요?
거기 그 뭐 거기서 나왔잖아.
술 안 드시잖아요.
일구구칠인가 일구구사인가?
아, 맞아, 맞아.
거기 나왔잖아. 걔 누구지?
바로. 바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걔가 이렇게 사발식 하는데 다른 애들은 다 지네 선배들이 빼주잖아, 이렇게. 근데 걔만 혼자 다 먹지. 먹고 죽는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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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
연결사.
결사.
연결사. 대, 대, 명사. 사발,
잠깐만.
순서.
순, 사건, 발생, 순서.
뭐야? 순서.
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얘네들이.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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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동이랑 네.
두 개만.
동, 동일한 내용끼리 같은 내용끼리 묶어줘야 돼.
엄마가
순서상 같은 내용이 나오면 그 뒤에 같은 내용이 묶어야 돼, 반드시. 얘가 제일 중요한 거야. 얘가, 얘가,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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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오케이, 문답, 문답, 문답. 앞에서 물어봤으면 ask 했으면 뒤에서 대답이 나와야 돼. 요게 제일 중요한 거야. 나머지는 다 알죠? 그 다음에 old new. 자, 가겠습니다. 박스부터요. 누가 했어?
천
언제는 오케이. 갑니다. Go.
네가 시켰잖아. 천팔백 년대 초기에
오케이.
독일의 의사
얘는 오케이.
이 사람은 논쟁했다.
어, argued 주장했습니다.
주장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이게 나왔잖아. 그 사람 이름인데 얘가 이름이 왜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그럼 뭐 한 거야?
인용.
인용한 거지, 그렇지? 인용한 거야. 옆에다 인용이라고 쓰고, 그럼 이 사람의 주장 내용은 잘 보란 얘기야.
어, 추운 지역에 사는 동물들은 더 크고 뚱뚱해지는 경향이 있다.
오케이. 오케이.
따뜻한 곳에 사는 동물들보다.
오케이. 잘했습니다. Than 세모 치고요. Than 세모 치고 앞에 the bigger and fatter 여기다 물결을 쳐놔. 자, 지워도 되죠? 음. 근데 거기서 핵심 내용은 이제 주장 내용이지. 어, 무슨 구문이야 지금? 무슨 구문?
비교.
어, 비교 구문. 비교 구문은 뭐라고? 비교 구문이 나온 뭐?
대조 강조.
오케이. 대조면 강조. 그죠? 얘가 어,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나오지. 아, 둘을 비교하는데 하나는 이제 추운 추운 곳이죠. 하나는 어디야?
어, 따뜻한 곳.
어? 하나는 따뜻한 곳이잖아. 아, 그 얘가 뭐 한다고? 얘가 이쪽에 있는 동물이
더 크고 뚱뚱하다.
어, big 하고요, fat 하대죠. 따뜻한 동물보다. 이렇게 했는데 요게 따뜻한 곳과 어, 추운 곳을 대조하고 있는 거지. 그럼 강조하는 건 어디야?
추운 곳.
강조하는 것은 추운 곳의 동물들이 어, big하고 살이 뚱뚱하더라. 뭐 이런 거야. 그죠? 그래서 그럼 박스에서 자 봐봐. 박스에서 뭐 찾아야 된다고?
이유.
New를 찾아야 돼. 그러면 old 정보를 앞에다 쓰고 새로운 정보를 뒤에다 까는 거야. 항상 new 정보는 동사 뒷부분을 잘 보라 했어요. 그럼 거기서 핵심적인 내용은 동사 뒤가 어디야?
톱이
어, 그렇지. Bigger and fatter 물결을 쳐. Bigger and fatter 물결을 치고요. 여기다가 new라고 써. New, new. 그러면 이제 뒤쪽에 나와야 되는 게 요거랑 비슷한 내용이 붙어줘야 돼요. A, B, C 있지만 우리는 항상 B부터 본다 그랬어. B하고 C를 먼저 보세요. B. 시작.
이 패턴에 대한 그의 설명은
오케이. 오케이. For this pattern. 자, 삼 번이죠. For this pattern. 자, this 세모치고. This는 뭐라고? This는 앞문장.
음,
앞문장에서 특히, 아, 특히, 특히나 동사 뒷부분. 그럼 this pattern이 위에 있나요? This pattern이 뭔데? 이거, 이거, 이거. Argue that, that 이하의 이 내용이 이 패턴이잖아. 추운 곳이 뚱뚱하다. 추운 곳에 있는 애들이 뚱뚱하다. 이게 패턴이잖아. 자, 이 패턴에 대한 그의 설명은 was that, that 이하입니다. That 이하였습니다. That부터 이 번이죠. 시작.
어, 크고 뚱뚱한
오케이, that부터 맨 끝에까지가 맨 끝에까지 이 번이야 일단. 크고 뚱뚱한 동물들이, 자, big and fat animal 물결치고 big and fat animal 물결치고 아까 big 하고 fatter 있었죠? 연결하면 돼. 자, 아까 위에 있는 bigger and fatter가 지금 big and fat animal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연결고리가 일단 B에는 딱 보였어. 됐어? 자, 그럼 이제 C 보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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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봅시다. 자, C로 가. Over time.
아,
어허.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 시간이 경과하면서
이 사람의
어. 얘의 original rule, 원래의 규칙은, 자, original rule 물결치고 original rule. Original rule이 어디 있어?
뉴 박스 박스
아까 그 위에 박스에 주장한 내용이 original original rule이잖아. 그지? 아, 저 올라가서 argue that, 그 argue that에다가 that에다가 original rule이라고 살짝 써줘. 자, 아까 뭐라 그랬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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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동물에서 동일한 내용끼리 묶어야 돼요. 맞지? 그럼 원래 주장이지, 원래 주장. 원래 주장, 원래 주장, 이렇게 원래 주장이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새로운 주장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치? 그러니까 원래 주장 같은 것끼리는 묶어줘야 되는데, 그럼 B는 B에 나와 있는 그의 패턴에 대한 설명은 원래 주장이야, 새로운 주장이야? 원래 주장이잖아. 그걸 설명한 거니까. 그지? 그러면 B하고 C 중에는 뭘로 가야 돼요? B로 가야 되는 거죠. 자, 원래 주장이 어떻게 됐다 이렇게 했으니까. 자, B부터 간 다음에 이제 C로 가는 거야.
자, B의 이제 뒷부분. Big fat animal은
더, 더 적은
오케이. Surface area 끊어. Surface area.
면,
표면적이야, 표면적. 표면적을 가지고 있다. Relative to their volume, to their volume. 일 번 괄호. 그들의 volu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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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olume. 부피에 비해서, 부피에 비해서 표면적이 적다. 그래놓고 얘가 나왔는데 얘가 또 이해를 못하죠. <laughs> 아, 괄호 묶은 거 건너뛰고 일단 넘어. And 세워줘. 그래서 they are more likely to stay warm enough. 끊어. 충분히 따뜻하게 유지할 수가 있다. In the winter. 겨울에. 자, 뭐 하도록? 자, to keep from, keep from freezing. 어는 것을 keep from 방지하는 거죠. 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충분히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대요. 자, big fat 표면적이 적대요. 표면적이 적어. 자, 그래놓고 괄호 들어가 있는 거 보자. 괄호 들어가 있는 거. 시작. Snake.
어, 아, 뱀은
음.
모든,
어.
모든
뱀은, 어, 뱀은 all surface야. 뱀은 모두 뭐야?
그냥
표면적이야, 다. 모든 게 다 표피야, 표피. 그래놓고 elephant. 코끼리는 all's innard. Innard 뭐야? 내장이래요, 내장. 뭔 말이야, 이게. For example, 세모치고 예를 들었어요. 예를 들었는데 얘가 더 어려워. 정말 진짜. 보세요. 아, 큰 동물은 큰 동물은 뭐 하다고? 표면적이 뭐해? 커, 작아.
아,
맞아. 그러면 거기 예로 나온 게 큰 동물이 누구야?
뱀은
어, 코끼리. 코끼리가 지금 뭐라고 나왔어요? 어, 그냥 오, 모두 뭐래? 모두 내장이야. 어, 뭐야, 내장 왜 나와? 내장. 다 내장이, 내장이고 뭐가 아니야? 어, 그렇지. 이게 내장이고 뭐가 아니야? 표피가 아니야. 표면적이 아니야. 이 말이야. 어? 표면적이 아니야? 반대로. 그럼 이제 얘 코끼리 반대가 뭐가 나온 거야?
네.
뱀. 뱀 뭐? 뭐? 전부 다? 얘는 다 표피야, 표피. 그러면 얘는 표면적이 높다는 얘기지. 코끼리는 표면적이 낮다는 얘기로 나온 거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표면적이, 에, 표면적이 많으면, 표면적이 많다는 건 뭐지? 이게 내가 알몸이란 말이야. 이 겨울에 얼마나 추워. 근데 뱀은 되게 알몸이잖아. 다 표피잖아. 근데 춥잖아. 이게 추워. 아? 그럼 걔는 어디서 살아?
어?
따뜻한, 따뜻한 데서 살잖아, 뱀은. 추운 곳에 뱀이 안 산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 뱀은 추울 때 뭐해?
자요.
어, 그냥 겨울 땅속으로 들어가 자잖아. 어? 그 말이야, 지금. 이렇게. 근데 코끼리를 또 들었어요. 아, 진짜 코끼리는 저기 더운 데서 살잖아, 또. 그러니까 막 헷갈리는 거지. 코끼리를 들어놨으니까 헷갈리는 거지. 자, 아, 그러면 이제 B의 얘기가 뭐가 나오느냐? 야, 뚱뚱해, 뚱뚱해, 뚱뚱해. 그래서 뚱뚱해, 뚱뚱해. 아, 뚱뚱하면 뭐 한다고 그랬어, 아까? 뚱뚱하면?
그만큼
표면적이 작아요. 표면적이 작아. 요 얘기하는 거야. 왜 추운 곳에 사는 애들이 표면적이 작냐 말이야. 표면적이 작아야 뭐예요, 이게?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잖아. 아, 그러니까 추운 데 살지. 추운 데 사는 애들이 뚱뚱한 거야. 그죠? C하고 A가 있어요. C하고 A가. 자, C번 다시 볼까요? 음, C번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원래 그 규칙은 was broadened 됐다.
시간이 흐르면서 확장?
broadened. 어, 확장됐습니다. 이론이 확장됐어. 원래 생각이 확장이 됐어.
어,
언제 확장이 되냐면 어제 when부터 맨 끝에 밑에 밑에 바로 밑에 세미콜론 끝난 세미콜론까지요. 일 번이야. 에, 그것이 분명해졌을 때 apparently 끊어주고 it는 it는 가주어 that부터 맨 끝에까지 또 이 번 진주어.
그거
뭐가 분명해졌을 때?
두 개의 이유가
음. 오케이. 두 개의 이유가 있다는 게 분명해졌어요. 두 개의 이유가. 두 개의 이유가 있어요. 뭐의 두 개의 이유야?
뚱뚱해지는
어, 뚱뚱해져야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어디에서? 추운 곳에서.
추운 곳에서
아, 추운 곳에서 뚱뚱해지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단 말이야. 이유가 두 가지나 나왔어. 이론이 확장이 된대. 자, 이론이 확장이 된대. 원래 이거지. 아, 뚱뚱한 곳에 있는 애들이 뚱뚱한, 아니, 추운 곳에 있는 애들이 뚱뚱하다 이 이론인데 이게 확장이 돼. 에... 추운 곳에서 뚱뚱한 두 가지 이유야.
두 가지 이유를 썼어요. 네, 콜론 돼 있고 두 가지 이유가 이제 뒤에 나오는 거야. 두 가지 이유가 뭐야? 첫 번째.
음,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음. 유지하는 거, 따뜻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 To stay warm. 자, 거기다 일이라고 써. 일, 일, 일. 첫 번째 이유고요. To keep from starving. 끊어요. Keep from. 자, 그 밑에다가 이 번이라고 써. 이 번. 그럼 두 가지 이유야. 뭐를 방지하는 거야? 굶어 죽는 걸 방지하는 거. 언제? During the month. 달 동안. 언, 어떤 달이야? When부터 맥달에 삼 번. 음식이 too scarce. 어떻게? 음식이 너무 희박해. And 생각죠. 그리고요. A period of fasting was inevitable. Inevitable? 불가피한.
불가피한.
그렇죠. Fasting이 불가, fasting의 시대가 불가피해. 뭐, fasting 뭐야? 네. 이거 뭐야 이거? Breakfast.
아침.
어, 그렇지. 이거 뭔데 이거?
밥 먹는 거.
이거 왜 단식이죠, 단식. 밤, 밤새 이제 밥을, 그렇지.
안 먹은 걸 깨는 거.
안 먹은 상태를 깨는 거죠, 아침에. 근데 밤새 먹는 사람도 있죠. <laughs> 자, 어, 그러면 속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자, 단식. 단식의 기간이 불가피, 그러니까 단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가 언제야? 뭐 겨울이잖아, 주로. 그리고 먹을 거리가 없어. 어, 그럴 때 굶어 죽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뚱뚱하단 말이에요. 오, 소영이가 눈을 지그시 감고 이제 명상에 시간을 잠들려고 그러면, 어. 그래서잖아, 이게 만약에 니네가 아침을 굶었어, 다이어트 한다고. 니네가 밥을 안 먹어, 그럼 어떻게 돼?
자요. 배고파요.
아니, 몸에서 니네가 하루 굶어 분해가 된다고?
지방이 분해돼요. 빠져요, 지방이.
그, 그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자, 밥을 안 먹어. 그럼 어떻게 돼? 지방이 아, 지방이 쌓이는 거지. 지방이 축적이 된다고 이렇게. 왜냐면 에너지를 소모하기 위해서 지방이 이렇게 딱 저장이 돼 있단 말이야. 계속 이렇게 쌓아. 어? 어, 그래서 이렇게 뚱뚱해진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두 가지 이유가 뭔데요? 자, 일 번.
뭐.
두 가지 이유.
여기까지 알겠어.
따뜻하게 하기 위해.
갑자기.
따뜻함을 유지하는 거죠. 야, 추운 데서 뚱뚱해지는 두 가지 이유가 첫 번째 따뜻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어, 그렇지.
굶주림을 견디기.
굶주림 방지. 굶주림 방지야. 언제? 식량 부족할 때.
그리고 A에 이제 있다는 얘기가 이제 두 붙었네. 맞는지. In other words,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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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얘기라는 얘기, 같은 얘기, 같은 얘기. 어? 같은 얘기? 뭐야? 자, A번에 Fat were useful. 지방은 유용했다.
유용하다.
Both 세모죠. Both, both 세모죠. 뒤에 뭐 나와요? And 세모치겠죠? And. 자, where it, it was cold. 일 번, 일 번, 일 번. 그 다음에 where food was seasonal. 자, where부터 seasonal 일 번. 추운 곳에서, 됐죠? 추운 곳에서, 추운 곳에서. 그 다음에 where food was seasonal 물결죠. Food was seasonal 물결. Food was seasonal 이게 뭐야? 아까 같은 거.
희박.
Food was too scarce. 여기 물결을 치고 그게 따라 올라가는 거지. Food was too scarce. 요게 따라서 food was seasonal로 가는 거야. 자, A에서 뭐 하냐면 지방이 유용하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걸 다시 또 설명하는 거야. 지방이 유용해요. 어디서? 어, 추운 곳에서 플러스 어떻게? 식량이 season, seasonal이라는 게 그때 계절에만 나온단 말이야. 그 말이 식량이 부족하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식량 부족? 네, 따라서 그렇지 이렇게. 식량 부족. 자, 몇 번?
삼 번.
삼 번입니다.